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삶에 함께 하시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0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어제 교회 마당에서는 교회 학교 아이들의 분식데이 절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부활주일을 전후로 분식데이라고 하는 절기 행사가 있는데, 이번에는 좋은 땅 꽃씨 심기라는 마태복음 13장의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를 체험해보는 프로그램으로 이 절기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모두 네 가지의 땅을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길가도 만들어 보고, 흙이 얇은 돌밭도 만들어 보고, 가시떨기가 자란 밭도 만들어 보고, 좋은 땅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화분을 준비하고 상토와 자갈 네 가지 땅의 이름표도 의미 있게 만들어 보고, 지금 남자 화장실 앞에 그 꽃밭 앞에 거기 두었거든요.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길가와 땅을 만들기 위해서 아이들이 화분에 올라가서 밟아도 보고 길가를 만든다고 이제 딱딱하게. 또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물을 조금 뿌리면 더 단단하게 된다. 누가 그런 생각을 했는지 물을 막 이렇게 뿌려가면서 땅을 막 이렇게 밟더라고요. 그리고 돌밭을 만들기 위해서 또 큰 돌들을 막 가져와서 거기 넣기도 하고, 또 상토를 잔뜩 넣어서 좋은 땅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씨를 뿌렸습니다. 처음에는 김충자 집사님께서 가져다 주신 꽃씨가 많아서 꽃씨를 뿌리려고 했는데, 꽃씨를 뿌리면 싹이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금방 나오는 열무씨를 뿌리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열무씨를 이제 거기 막 이렇게 막 뿌렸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직접 이 네 가지 땅이 어떻게 다른지를 비교하고, 이제 앞으로 어릴 때 체험해 보았던 그 네 가지 땅을 삶에서도 조금씩 경험하고 아마 알아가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아이들과 함께 그 네 가지 땅에 대한 활동을 하면서 우리 인생의 땅이 어떤가, 오늘 나의 인생의 땅은 어떤가, 이런 생각을 어제 많이 했습니다. 오늘 나의 인생은 길가와 같은지, 아니면 돌밭과 같은지, 아니면 가시떨기가 잔뜩 돋아나 있는 가시밭 같은지, 아니면 좋은 땅인지, 내 인생의 땅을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 어제 그 활동을 하면서 영상을 하나 이제 보았는데, 그 영상에서 성경에 실제 나온 이야기는 아니고 이제 상상한 내용인데, 베드로가 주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저 농부는 씨앗을 잘 못 뿌리네요. 사실 씨앗을 뿌린 농부가 하나님인데 <laughs> 상상해 만든 이야기죠. 저 농부는 씨앗을 잘 못 뿌리네요. 좋은 땅에만 딱딱 뿌리면 될 텐데 뭐 할로 길가에도 뿌리고 돌밭에도 뿌리고 또 가시밭에도 뿌리고 그런지 모르겠다. 농부가 씨앗을 좀 못 뿌리는 씨앗 농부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것도 상상력인데, 베드로야, 너도 밤새 고생했지만 고기 한 마리 못 잡은 적 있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밤새 수고하고 때로는 허탕을 친다. 그렇게 농부가 씨앗을 뿌려도 늘 좋은 땅에만 떨어진 건 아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우리가 무언가 열심히 하고 열심히 수고하지만 때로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빈손일 때가 있습니다. 뭘 정말 열심히 했는데 아무 성과가 없을 때가 있는 거죠. 밤새 수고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할 때가 베드로에게도 있었듯이 우리도 종종 그럴 때를 만나게 됩니다. 더구나 인생이라고 하는 긴 여정에서는 더 많이 그렇습니다. 씨를 뿌리러 나간 농부와 같이 씨를 좋은 땅에만 뿌릴 수가 없고 이게 여기저기 막 날아가는 거죠. 근데 우리 인생이란 밭에서도 여기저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씨앗들이 막 날아가서 떨어집니다. 내 삶에도 보면 우리가 좋은 땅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때로는 우리 삶이 길가와 같아서 아무것도 남는 게 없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돌밭처럼 금방 싹이 나지만 뭔가 된 것 같지만 작은 시련에도 그 싹이 메말라 버릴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가시덤불이 내 속에서 계속 나와서 그 말씀의 씨앗을 자라지 못하도록 찌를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밭이 좋은 땅이 되길 바라고 부드러운 상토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던지면 그 씨앗을 싹 품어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인생의 그런 밭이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되어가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어제 이 네 가지 땅에 대한 말씀을 체험활동을 하면서 저는 오늘 이 주일 말씀이 민수기 20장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이르더니, 그렇게 말합니다. 이 본문에 자세히 나와 있지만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첫째 달은 어느 달이냐면 광야 생활 40년이 끝나가는 첫째 달입니다. 그 중간에 있는 많은 내용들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 사이에 출애굽 세대는 아마 거의 죽게 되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들 중에 일부, 그리고 모세를 비롯한 출애굽 세대의 지도자들도 아마 일부만 아직 살아있었을 겁니다. 40년의 세월이, 그 긴 세월이 지나간 것입니다. 모세도 아마 이때 나이 80이 다 된 나이였습니다. 너무 빠른 데라고 생각하지만 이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이때가 40년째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서 가데스에 이르렀다고 말씀하는데, 이 신광야라고 하는 광야는 매우 넓고 광활한 광야를 말합니다. 이 신광야 안에 가데스가 있는데, 가데스는 신광야에서도 위쪽으로 가나안 남부와 경계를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신광야 안에 가데스 바네아가 있는 거죠.
이 신광야는 거의 불모의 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신광야라고 하는 말, 히브리어의 미드바르 친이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뜻이 크고 두려운 광야, 그런 의미로 그 광야를 부른 거죠. 그러니까 정말 크고 거기 들어가면 사람 살기 어려운 두려운 곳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40여 년 전에, 약 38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신광야의 가데스에서 하나님께 대적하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면서 광야 40년의 유랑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큰 불평을 하고 원망을 쏟아내면서 한바탕 큰 소동이 있었죠. 그리고 그 후에도 레위지파와 루벤 그리고 250명의 지휘관들의 대규모 반란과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여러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불평과 원망이 이제 그뿐이 이제 아니었죠. 더 많은 불평과 원망들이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민수기를 읽고 묵상하면서 갑자기 40년이 지났네 라고 느낄 수 있지만 이 40년 사이에 정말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을 거고 그 많은 사건들 중에 많은 사건들은 아마 그 백성의 불평과 원망의 사건들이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불평과 원망이 우리의 인생에 이게 얼마나 좋지 않은가를 계속해서 말씀하는데, 우리가 매일 민수기를 지금 조금씩 읽으면서 묵상하고 새벽 말씀을 나누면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을 보게 되는데 그 사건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가데스에 도착한 마지막 40년째에도 다시 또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왔습니다. 오늘 말씀, 어제 매일 성경 말씀 묵상 분량인데 민수기 20장 3절 말씀을 지금 읽은 말씀을 보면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백성들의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거기서 죽었더라면 좋을 뻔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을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평하다가 죽을 때 그때 우리도 거기서 죽었더라면 좋았겠어, 이런 뜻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또 다른 편으로는 그냥 좀 가볍게 우리 형제들이 광야에서 나이가 들어 죽을 때 우리도 그때 그냥 아예 그때 죽었더라면 오늘 또 이 어려움을 겪지 않을 텐데, 그 말인 겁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죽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나이가 들어서 죽었을 수도 있는데 어떤 이유이든지 이 백성의 이 말이 어떤 뜻인가? 인생이 너무 힘들다. 너무 지친다. 이 광야 생활이 너무 힘들다. 살고 싶지 않다. 정말 소망이 없다. 그런 정말 죽을 것 같은 그 힘들고 어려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토로하는 거죠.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면 40년을 그 신광야, 거의 거기를 헤매고 다녔거든요. 거기 있었거든요. 그 불모의 땅, 크고 크고 두려운 땅, 거기에서 38년을 거기에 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통과 어려움이 그들에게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았겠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불평하고 원망을 하게 된 겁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 2절 말씀에 보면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불평과 원망이 나오게 된 이번의 이유는 물이 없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물이 없었던 거죠. 마실 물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백성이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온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걸. 차라리 내 형제들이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이 고생하지 않고 여기까지 와서 이 고생 안 할 걸. 그렇게 모세와 다툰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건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특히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에 대한 내용을 읽을 때 이 내용들을 너무 가볍게만 보면 안 됩니다. 그냥 아유 또 불평이야, 또 원망이야, 그렇게만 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도 많은 불평과 원망을 하며 살기 때문에 마치 나는 전혀 불평과 원망하지 않고 사는 것처럼 이 성경에 나온 이들만 불평한다, 원망한다 그러면 안 되는 것이 40년 광야 생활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생활은 결코 아니기 때문인 거죠. 40년 동안 텐트 치고 사는 일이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이 없어서 불평했다고 아이고 믿음이 참 없네, 하나님께 달라고 하면 주시는데, 이렇게 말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물 없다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나님 늘 물을 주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성경의 말씀 속에 나오는 사람들의 상황을 너무 가볍게 여기면 동시에 뭐가 가벼워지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가벼워집니다. 이들의 상황이 너무 힘들고 어려웠다는 것을 이해해야 하나님 주신 은혜도 그만큼 크게 다가오는 겁니다. 근데 이들의 상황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마치 유아기적 이야기로 생각해버리면 우리가 받는 은혜도 매우 가벼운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나뿐만 아니라 또한 이것은 다른 사람들의 삶의 고난과 아픔과 인생의 갈증을 가볍게 보게 됩니다. 이들의 상황을 중하게 볼 수 있어야, 그래야 이 불평과 원망을 이해할 수 있어야 우리 주변에서 비슷한 상황과 어려움에 있는 이들을 바라볼 때 그걸 이해하고 그것에 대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데, 이 상황을 가볍게 보면 성도가 그리스도인이 도리어 고난과 고통의 상황에서 타인의 고통과 고난을 굉장히 가볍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성이 없고 좀 비현실적 신앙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아이, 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이해가 잘 하기 어렵다. 소통이 잘 안 된다. 감정이나 정서적 이 교류가 안 된다 라고 느끼는 것은 어쩌면 이런 부분에서 만들어진 것일 수 있습니다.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도 그렇습니다. 그냥 불평, 원망 다 나쁘다 그렇게 볼 게 아니라 이들이 물이 없어서 죽을 것 같았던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물이 없어 죽을 것 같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며 차라리 우리가 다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 고생이냐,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 이때 민수기가 뭐라고 말하는지를 주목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들에게 물을 주라고 하신 겁니다. 그냥 물이나 줘버려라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읽으면 안 되고 하나님 그들에게 물을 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또 불평한다고 하나님 그들을 책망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이 일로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서 여호와의 회막 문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소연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 하나님 또 불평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 달라고 하는데 어떡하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가서 이 백성이 또 난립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회막, 성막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기도를 시작한 거잖아요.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고 6절에 말씀하는데 6절 말씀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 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아멘. 자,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백성이 그저 원망하고 그저 애굽의 노예 생활을 그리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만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왜 우리를 이 안 좋은 곳으로 데리고 와서 이 고생을 하게 하냐, 불평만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은 정반대로 그들에게 물을 주라고 하셨습니다. 그것도 모세에게 너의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쳐서 물을 내서 그 백성에게 마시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의 지팡이를 가지고 그 백성에게 물을 바위가 내도록 해라, 명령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목마름을, 그들의 갈증을 이해하신 것입니다. 이해해 주신 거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백성이 문제가 아니라 모세가 문제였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잡았는데 9절에 보면 지팡이를 잡고 그 회중을 반석 앞에 모읍니다. 그리고 모세가 말하죠. 10절 말씀에 보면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우리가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릴까?
그렇게 말하면서 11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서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 대목에서 우리가 말씀을 천천히 읽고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이 말씀의 배경을 충분히 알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에 있습니다. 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느껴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물이 없다고 우리가 다 죽겠다고 힘들어하는 그 백성의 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까이 있던 반석을 쳐서, 반석을 쳐서가 아니라 저도 자꾸 반석을 쳐서라고 하죠. 그 반석 앞에서 지팡이를 잡고 물을 내라고 명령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먹이라고 말씀하신 건데 문제는 모세였습니다. 어제 이 말씀 보면서 많이 회개했습니다. 문제가 모세가 이 문제구나. 모세가 너무너무 짜증이 나 있었던 겁니다. 모세가 너무너무 화가 나 쌓여 있었던 겁니다. 속에 화가 쌓인 거죠. 짧은 몇 절로 지나가지만 모세가 너무너무 화가 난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의 지팡이를 가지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모세는 10절을 보면 우리가 이 반석에서 물까지 내서 너희에게 마시게 해야 되겠어? 이 반역한 세대, 이 패역한 세대, 이 거역한 게 끝도 없는 세대, 호통을 치고 있는 겁니다. 모세는 엄청 화가 났고 그 백성은 물이 없어 죽겠고 하나님 그 백성에게 물을 주라고 말씀하시는 상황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호통쳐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근데 모세는 그들에게 쌓아둔 자신의 감정을 폭발시키고 있는 겁니다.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칭찬하셨죠. 모세는 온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런데 모세는 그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화가 나서 감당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폭발했습니다. 그리고 11절 말씀이 말씀하듯이 모세가 손을 들어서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내려쳤습니다. 근데 이 두 번 친이라는 말씀이 지팡이를 들고 두 번 친 게 아닙니다. 히브리어 성경의 원문을 보면 그냥 두 번 친 게 아니라 아주 강하게 연속으로 연타를 날린 거죠. 마치 스매싱을 날리듯이 팍팍 친 겁니다. 너무나도 화가 난다. 이 백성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불평과 원망이냐. 막 두드리는 거죠. 시간 되면 더 두드릴 수도 있었을 겁니다. 모세가 원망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대목이 뜨끔했습니다.
모세의 원망과 불평이 이게 문제였습니다. 백성도 원망과 불평을 했었지만 모세 속에 쌓인 불평이 너무너무 컸던 겁니다. 그 불평이 모세를 죽여가고 있는 거죠. 민수기 11장에서 우리가 보았는데 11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도 왜 우리를 이 광야로 불러냈냐 그런 불평을 막 쏟아낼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 불평을 하는데 뭐라고 불평하냐면 11장 12절에 보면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습니까? 내가 그들을 낳았습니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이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말씀하신 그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고 하십니까? 못 가겠습니다. 죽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모세가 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그 반석을 지금 여기 20장에서는 두드린 겁니다. 물은 나왔죠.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물을 주려고 하신 것이니까요. 그 백성과 짐승에게 먹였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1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라는 거죠. 이 백성이 문제가 아닌 겁니다. 너희가 지금 나를 믿지 않고 있는 게 아니냐? 모세와 아론을 향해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나를 믿지 않고 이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너희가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모세의 원망과 불평도 한두 번이 아니었던 겁니다. 결정적으로 이곳에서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정리를 하시는 것입니다. 민수기 20장을 기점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해낸 세 명의 지도자, 중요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 그 세 명이 모두 광야에서 어떻게 될 것인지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이제 더 남아서 남은 사역을 더 마무리하고 광야에서 이제 그는 가나안을 못 들어가지만 20장에서 아론과 미리암은 죽습니다. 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하필 이 대목일까? 왜 하필 이 대목에서 지금 20장 2절에 보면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질문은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분량의 매일 성경 진도가 20장 14절 이하인데 미리암만 죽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론도 거기서 죽습니다. 그렇게 민수기가 쓰여 있는 거죠. 이스라엘의 온 백성이 가데스를 떠나서 호르산이라는 곳에 갔을 때 거기서 아론이 죽습니다. 민수기 20장 27절에 가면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그때 거기에 누구랑 오르냐면 아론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아론의 대제사장의 옷을 벗겨 엘르아살에게 입히고 아론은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산을 올라갈 때는 모세와 아론과 엘르아살이 올라갔지만 내려올 때는 모세와 엘르아살만 내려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광야에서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가느냐 미래와 소망으로 살아가느냐는 참 중요한데, 특별히 지도자가, 가정으로 보면 가장이, 한 집안의 부모가 불평이나 원망을 하지 않는 게 참 중요합니다. 교회에는 목회자와 교회 안에는 중요한 직분자들, 장로님들과 항존 직분자들과 재직들이, 교회 학교의 교사들과 순장님들, 아이들 앞에 서 있는 이들이 불평이나 원망의 삶의 가치관을 갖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들 앞에서 함께 이루어가는 가정에서 부모가 어떤 시각으로 인생을 살아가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라는 위치는 참 안타까운 자리입니다. 늘 모든 걸 책임만 지지 누리는 건 없습니다. 자식들은 부모가 뭘 많이 누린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부모가 되어보면 자식 앞에서 늘 책임만 지고 늘 감당만 해내지 뭘 누리려고 하지 않는 것은 부모가 되어보면 부모가 하지 않은 거죠. 부모가 되는 순간부터 모든 건 자식에게 맞추어서 삽니다. 아이가 유아기 때는 그 유아에 맞추고, 애가 청소년이 되면 청소년인 자식에게 맞추고, 아이가 청년이 되면, 아이가 결혼을 하면 거기에 다 맞추어서 부모가 다 그것만 맞추어서 해바라기로 살죠. 별로 그렇게 부지런히 살고도 가만 보면 남는 게 별로 없는 게 부모의 삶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엊그제 금요일 밤 금요기도에서도 그 말씀을 나누었는데 부모란 위치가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부터 5월입니다. 가정의 달이고 우리가 가정을 좀 더 좋은 부모로서 잘 돌아보고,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듯이, 민수기 20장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듯이 교회 안에서 지도자나 혹은 가정에서의 부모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어떤 중요한 위치에 있을 때 내 삶이 원망이나 불평보다 더 사랑하고 더 품어줄 수 있는, 더 미래와 소망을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이 모세가 왜 가나안에 갈 수 없었는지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이해가 될 듯 하면서도 정서적으로 이해가 안 됐는데 어제 오늘 이 말씀이 좀 더 많이 이해가 됐습니다. 불평과 원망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있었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됐고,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인 저에게도 그러한 부분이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회개하고 저 자신을 많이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는데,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 교회와 가정과 내 삶의 자리를 불평이나 원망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충만한 말씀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더해 주셔서 주님 저희 인생이 저희 속에 쌓여있는 분노와 화를 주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주님 원합니다. 분노와 화를 내려놓지 못했던 모세, 주님 그것을 끌어안고 있었던 모세, 주님 드디어 므리바에서 터져버린 모세, 주님 그 분노를 터뜨려버린 모세, 아버지 하나님, 그 모세의 주님 분노와 원망이 주님 그를 결국 광야에 잠들게 만든 것이었음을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원망과 불평은 광야에 잠재우고 주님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는 소망과 미래를 품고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가 우리의 교회의 후대들에게 원망과 불평이 아닌 미래와 소망을 남겨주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기름 부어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저희 인생의 거친 땅을 살아가면서 길가같이 돌밭같이 가시밭같이 인생의 여러 상황을 살아가면서 불평과 원망 없이 살아온 사람이 아무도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모세 안에 쌓여있는 분노와 모세 안에 쌓여있는 원망과 그 백성을 향한 모세의 불평한 마음이 얼마나 컸는지, 그것에 대해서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서 오늘 우리 안에는 부모로서, 교회의 리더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 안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지 우리 자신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내 속에 불평과 원망이 너무나 커서 광야에 잠재워야 될 마음을 안고 살아가는 것인지, 내 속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미래와 소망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므리바의 반석이 깨지고 반석이 터져 물이 솟구쳐 오를 때 주님, 그 백성을 향한 불평과 원망이 솟구쳐 올랐던 모세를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을 향한 충만한 소망을 저희 안에 가득 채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가정의 달 5월을 맞으며 이 5월 한 달 우리가 더 가족과 함께하며 더 자녀들과 함께하며 주님 그 안에 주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